자, 이제 사, 레이 삼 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 삼 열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레이 삼 열 뿐만 아니라 저희가 지금 취급하는 차종 중에서 그랜드 스타렉스랑 뭐 쏠라티 정도 빼고는 삼 열은 다 특이한 게 어, 일, 이 열과 다르게 이렇게 쓰리엠 테이프가 아니라 이런 빨간색 테이프로 되어 있는데요. 이 빨간 테이프가 왜 되어 있냐? 빨간 테이프로 되어 있는 게 이제 유리면에다가 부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빨간 테이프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레이도 삼 열 이렇게 보시면은 레일이 너무 많죠. 레일이 이게 너무 많다 보니까 많이들 이제 헷갈려 하시는데, 천천히만 하시면은 저희, 저희 커튼은 천천히 마음을 좀 편안하게 장착을 하시면은 쉽게 장착이 가능한데요. 자, 왜 이렇게 되어 있냐면 이 열에도 설명했듯이 레이는 양쪽 문이 짝짝인데요. 삼 열 또한 양쪽 문이 짝짝입니다. 그래서 한쪽이 더 작고요. 예, 한쪽이 더 크게 돼 있어서, 자, 보시면은 얘가 슬라이딩 도어 쪽 큰 쪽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작은 게, 어, 이쪽 운전석 뒤편 쪽. 그래서 요거를 이제 설치를 하시게 되는데, 자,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음, 음. 자, 길이로 보셨을 때, 자, 여기 가장 짧은 거 두 개, 요게 이쪽에서 장착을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쪽에 장착을 하시는 건데, 어, 위치는 여기 보시면은 칼집이 되게 많이 난 게 있어요. 얘가 이제 아래쪽 구부려서 장착하실 거고요. 여기 위에 설치를 하실 거고, 여기도 똑같이 칼집이 많이 나 있고 긴 게 아래쪽, 그 다음에 요게 여기 위쪽에 장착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뭐냐, 나머지는 이제 이쪽에 세로 부분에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요. 네, 일단 설명을 드리면은, 음, 아까 제가 얘기 드렸다시피 이건 유리에다 장착을 하는 거라서, 자, 아까 전에 제가 이런 식으로 많이 꺾었는데 지금 보시면 옆면 쪽으로 꺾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옆면으로 그냥 천천히 조금씩 그냥 하나씩 하나씩만 꺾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꺾어서 주시면 이렇게 Y 굴곡 모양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밑에 부분이 설치가 가능하고요. 위에 것도 똑같이 예, 이렇게 꺾어 주시면은 꺾어서 이런 식으로 예, 위에 붙여 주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 세로 부분에 요 부분에 할 때 보시면은 옆면 쪽이다 보니까 요것도 이제 구부려 좀 레일을, 레일이 길어서 레일을 잘라야 돼요. 레일을 자르셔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굴, 칼집이 있는 데를 자르실 때는 이런 가위 같은 걸로 가볍게 그냥 잘라 주시면 되고요. 만약 칼집 없는 부분, 그러니까 이런 쪽에다 하실 때는 커트칼로 아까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원하는 만큼 칼집을 내주시고 꺾어만 주시면은 쉽게 잘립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이런 식으로 칼집을 내주시고 롱노이즈 같은 걸로 힘만 주시면은 가볍게 잘리니까 자르시고 여기 부분만 가위 같은 걸로만 한번 살짝 잘라주시면 쉽게 잘리시거든요. 예. 삼 열을 할 때 주의하실 점은 유리에다 붙이시는 거라서 레일 아까 전에 그 일 열, 이 열 트렁크랑 다르게 이쪽에 구멍이 없어요. 구멍이 없는데 그러면 이제 커튼을 어떻게 끼냐면 곡선으로 했을 때 요게 벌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부분에 자연스럽게 커튼을 눌러서 옆사람 부분을 눌러서 주시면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이게 넣어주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자, 설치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뭐 다른 건 없고, 여기 아까 전 저희 부품 중에 부품 중에 요 커넥터가 제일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삼 열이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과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총 네 부분에 요 커넥터를 하나씩 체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커넥터는 이런 식으로 꽂아서 예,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 저희 쪽 이제 업체나 이렇게 장착점 같은 경우에는 장착 순서가 보통은 이제 위쪽 레일을 먼저 붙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을 붙이고, 그 다음에 세로 레일은 길이에 맞게 조절해 가지고 이렇게 연결되게끔 붙여주, 이렇게 연결되게끔 붙여드리고 있고요. 네, 그 후에 커튼을 껴주시면 됩니다. 이상 삼 열 장착 설명이었습니다.